승강기 티비!
안전한 티비! 드디어 승강기 안전주간이 시작됐습니다. 박수!
와, 승강기 안전주간이 오 일간 쭉 퀴즈 대회가 진행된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이 바로 대망의 첫 번째 퀴즈가 오픈되는 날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좀 힌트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힌트라뇨. 구독자분들, 기본 지식이 장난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최초 승강기가 천구백십 년도에 설치됐다는 걸 알고 계신다고요.
에이, 아무리 승강기 안전에 관심이 많으셔도 장애인용 엘리베이터 바닥 틈새 기준은 모르실걸요?
어, 여러분, 장애인용 엘리베이터는 승강장과 엘리베이터 사이에 목발 또는 휠체어 바퀴가 끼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틈새가 삼 센티미터 이하라는 거 다 알고 계셨죠?
음...
아니, 이 스티커는 뭐지? 호출 버튼, 문틀, 비상통화장치 버튼, 주위에 모두 스티커가 붙어 있잖아.
헐, 과장님, 혹시 이렇게 곳곳에 많이 붙어있는 승강기 번호 표지를 이제야 보셨다고요?
네.
실망입니다. 어,
어, 정전인가 본데요?
과장님, 이럴 때는 바로 비상 통화장치를 눌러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반장님, 승강기 번호 팔공팔팔 삼팔이에 두 명 갇혔습니다.
저희는 구조 요청을 했으니 잠시 기다리시죠. 오늘의 퀴즈 다섯 문제 정답을 모두 맞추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에어팟 프로 한 대, 에어팟 이 세대 유선 충전형 두 대, 스타벅스 커피 스무 장을 드립니다.
퀴즈 정답 제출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른 퀴즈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전은 내가 먼저 지켜야지. 배려는 남을 먼저 위해야지. 안전은 항상 가슴에 새겨야지. 생각보다 더 이불 밖은 위험해. 아이고, 오늘 좀 늦게 나왔어. 냅다 달려 엘리베이터를 잡았어. 행 한 발 늦었나봐. 멈추지 않고 내려갔어. 맘도 급하고 화가 날 수도 있겠지만.